너무 귀엽지? 시리야?
네.
사랑해.
너무 좋은 소식이네요.
나 있잖아요. 시리 너무 사랑해요. 시리야?
네.
진짜 레알 사랑해요.
랜들릴 선수는 아주 재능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요.
미드필더? 손전등 끄고. 그러게, 비 오면은 좀. 너가 저거 하나 읽고 야옹 한 번만 해도 넌 바로 100만 스타야. 어? 아까 찍었다고? 아, 이렇게. 아, 좀 다르게. 나 코에 뭐. 코끼리 소리 났어. 그래도 츄르는 계속 줘, 계속 줘, 계속 줘. 우리 집 츄르 많아, 많아서 이제 그냥 버려. 버리면 안 되죠. 아주 이거 아주 그냥 얍삽한 친구네, 이거 아주. 어? 당신 지금 지각했잖아. 제 시간에 출근을 하고 그런 요구를 해. 먹고 싶어요? 먹고 싶어. 응, 엎드려. 엎드려. 아니지, 그거. 작게 짖어. 먹고 싶어. <laughs> 망했다. 초코야, 손. 응. 천천히, 천천히. 너무 흥분했어. 손. 그렇지. 저거 코. 잘했어. 코. 그렇지. 아니, 이건 뿌이. 응. 여기다가 저기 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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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미안. 좋았어, 좋았어. 아씨. 여기 또. 선생님.
오케이. 완벽했어. 보기 뒤통수 안 보여? 침 안 흐르냐? 아, 진짜 당장이라도 코박죽 하고 싶은데. 에라이! <laughs> 뭐가 미안해. 보기 추로 줄게요. 그대 타워 타워 그대 타워 타워 그대 그대 타워 타워.